물로 입수하는 건 아니고
들어간대요.
아직은 좀 쌀쌀한데
그러니까요.
스텝 이동해서 전부 다 초록초록하게.
<laughs>
오월 아침 을왕리 해변가. 졸업 단편영화 촬영을 위해 동국대학교 영화영상과 학생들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저는 굉장히 촬영 때마다 떨리는 스타일이라서 오늘 아침에도 올 때마다 좀 손이 떨리고 그랬는데 그래도 막상 촬영 들어가면 잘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약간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불안이 같은
맞아요. 불안이가 저의 뇌에 지금 기쁨이를 제쳐두고 <laughs> 불안이가 앉아있고 배우님들이 물에 입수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약간 우려가 되지만 촬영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네, 냉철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뭔가 컨트롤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제가 불안감을 드러내게 되면 이 스태프 전체가 불안하고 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잘 나올 겁니다. <laughs>
주연 배우 역시 입수 장면을 앞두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 근데 다이빙 씬 하잖아요.
네네네.
원래 뭐 수영을 하거나 뭐 물을 무서워하지 않거나 뭐 이런.
아, 저는 물 같은 건 무서워하진 않는데 사실 숨 쉬는 곳에서도 연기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숨을 못 쉬는 곳에서 연기를 <laughs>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들고 바람도 불고 좀 추워서 약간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의 불안을 안고 시작된 촬영. 숨피풍덩은 해녀의 숨비소리에서 탄생한 말입니다. 오랫동안 참아왔던 숨을 내뱉듯 억압에서 벗어나 초심을 찾길 바라는 감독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네, 컷.
주말을 즐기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해변. 다른 한쪽엔 촬영. 현장은 긴장된 분위기입니다. 곧 오늘 가장 힘든 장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슬레이트 칠게요.
테이크 둘.
일 번. 음.
네, 컷.
아쉬우면 한 테이크만 더 갈까? 이거 괜찮아요. 킵으로
음.
외부 현장은 통제할 수 없는 것으로 가득합니다.
들리시나요? 여기? 아주 높은 소리니까 잘 들어가요. 아쉽다.
바나나 보트를 저주한다라고 적어놨어요.
입수 장면을 앞두고 따뜻했던 햇살마저 사라지고 있습니다.
맞아.
추워진 현장 상황에서 기지를 발휘한 건 수정 씨였습니다.
배우님이 너무 추워하셔서 따뜻한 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그래서 찬물에 섞는 거예요?
네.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laughs> 아, 야, 나 너무 뜨거운데?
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해요.
다행히 함께였기에 그 순간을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아, 네.
어느덧 점심시간. 카메라 밖 얼굴들이 조금은 느슨해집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동이요.
저 차현동 선배님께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저희 학교 선배님이 맛있는 거 먹으라고 돈 보내주셔서 감사 영상 편지 쓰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세 번 잘 나오긴 해. 지금 아, 세 번 그냥 괜찮아.
어, 프랑스어인가요?
그렇대요.
어, 배운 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 Ça va.
Ça va.
안 괜찮아.
괜찮아. Ça va pas.
사운드 괜찮아? Ça va pas.
짧은 휴식이 지나고 다시 분주한 현장.
오케이 나면 이 조연주 언니 누나가 컷 간다고 하면 이거는 둘이 그렇게 엄청 차서 급하게 컷을 수정하지만 그래도 연결성 가져가는 쪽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재정비한 후 시작된 촬영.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한참 걸려요, 한참. 그냥 가요.
그냥 액션!
원하는 장면을 담은 듯 감독의 얼굴엔 미소가 번집니다.
영화는 낭만인지 낭비인지 어떤 거에 속한다고 생각하세요?
아, 어렵다. 저는 처음엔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 시간을 여기에 투자하고 그만큼 스트레스를 받고 부담을 느낀다는 거에 있어서 영화 찍거나 준비할 때는 낭비라고 보는데 이게 조금 그라데이션인 것 <laughs> 같아요. 딱 뭐다라고 정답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시간 지나면 진짜 확실히 낭만인 것 같아요. 약간 찍었던 사진이나 영화, 영화 뭐 나온 거 결과물 보면 아, 이때 이래서 재밌었는데 약간 비하인드도 저희만 아는 비하이, 비하인드도 있는 거고 그런 면에서 음, 나, 낭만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시간이 흐르면.
낭비 같던 시간들이 낭만으로 남는 것. 그게 청춘이 아닐까요?